안녕하세요. 데일리박 TV입니다. 오늘은 제가 영어를 좀 해가지고 관광영어과 나와서 영어 면접을 공부하면서 싱가포르로 날아가서 3개월 동안 생활하면서 영어 면접을 봤어요. 근데 영어 면접에서 제가 겪었었던 거나 팁 그런 거 말씀드릴게요. 한국에서 한 반년 영어 면접 준비하고 외국인 선생님들이랑 면접 준비하고 싱가포르에서 2달간 공부를 하고 이제 넘어간 면접을 본 것 같아요. 처음 면접 봤을 때 제가 떨어졌어요. 처음에 제가 면접 본 포지션이 belldesk로 면접을 봤는데 그게 잘 안 됐어요. 왜냐면은 belldesk라는 포지션이 되게 영어를 유창하게 Where are you from? 이렇게 뭔가 유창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외국인 정도의 실력이어서, 그래서 두 번째 이제 본 게 이제 F&B였죠. F&B 쪽으로 제가 영어 면접을 봐서 합격을 한 적이 있었죠. 네. 영어 면접에서 제일 처음에 물어보는 건 그거예요. 예상했던 건 거의 뭐 잘 안 나오죠. 그냥 자기소개 해주세요 하고, 그거는 뭐 기본적으로 깔아가는 거예요. My name is 성현 Park. My major is hospitality management. 이렇게 해가지고 처음에 이렇게 시작을 했어요. 시작을 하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저는 이제 외국인이다 보니까 비자 문제, 뭐 싱가포르 비자 쪽으로 얘기를 해서 참 당황을 많이 했죠. 네. 그때 참 당황을 많이 해서 비자 쪽으로 문제에서 좀 당황하면서 이제 어디 사냐, 여기 호텔 왜 어떻게 해서 여기를 지원을 하게 됐나 막 그런 거 물어보는데, 저는 자신감이었던 것 같아요. 그냥 당당하고 이렇게 딱 어깨 펴고 딱 Where are you from? I live in 동탄. 뭐 이렇게 뭔가 I live in 코반. 저는 뭔가 이렇게 자신감 있게 이렇게 어깨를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자신감인 것 같아요. 처음에 합격했었던 이유가 자신감과 두 번째 아는 척 안 했어요. 그냥 진짜 뭐 그냥 제 기준이니까 뭐 그냥 모르는 거에 대해서는 전 그냥 I don't know, yes. <laughs> 약간 웃으면서 웃은 상으로 Yes, I don't know.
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는 채 안 하고 솔직한 면, 첫 번째는 이제 자신감이었고 두 번째는 이제 솔직함. 그렇게 진정성이 다가와가지고 합격했던 것 같아요. 네. 뭐 궁금한 거 더 궁금하거나 더 물어보고 싶은 점 있으신 분은 댓글로 달아주세요. 댓글. 좋아요는 요거.